중앙당에서 큰 분들 오셔서 어, 큰 힘이 되고 아산 시민에게 새로운 변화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앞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 시민 여러분, 우리가 팔 년 전에 이명박 대통령을 왜 뽑았습니까? 팔 년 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경제 살리겠다고 이야기해서 그래서 뽑았습니다. 삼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왜 뽑았습니까? 경제 살리겠다고 해서 우리가 뽑았습니다. 새누리당 왜 찍어줬습니까? 사 년 전 새누리당 경제 살리겠다고 해서 뽑아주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들은, 우리 친구들은 출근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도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밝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잘못된 경제정책을, 실패한 경제정책을 심판해야 됩니다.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이 말하고 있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들이 다행인 것은 그래도 새빨간 옷을 입고 다닌다는 겁니다. 본인들이 하고 있는 거짓말은 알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예.
새빨간 옷 입고 다니면서 우리가 새빨간 거짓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경제가 좋아졌습니까?
아니요.
우리의 삶이 나아졌습니까?
아니요.
지금도 또 이번 선거에서 꽉 막힌 아산 경제를 풀겠다고 나왔습니다. 이걸 누가 믿습니까? 차라리 그냥 빨간 옷을 계속 입고 다니는 게 낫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미래가 있는 세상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엄마와 아빠는 어떤 투표를 했다고 설명해야 됩니다. 이번 선거는 지난 열아홉 번의 선거와 다르게 스무 번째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입니다. 맞습니다. 열아홉 번의 선거 동안 정치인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유권자들은 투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삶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바꿔야 합니다. 스무 번째 선거부터는 여기에 있는 우리 젊은 사람들과 함께 세상에 새로운 기준과 새로운 미래를 써야 됩니다. 이십 대 국회의원부터는 달라졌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당원정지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강훈식!
오늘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과 더불어서 뒤쪽에 보이는 우리 노동자 동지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한국노총 삼천 동지들께서 지지선언해 주시고 이 자리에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당대표를 만나러 오신 것 같긴 합니다만, 예, 당대표 선배 대신 제가 당대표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전 이십 년 동안 당대표 정청래 선배랑 대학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관계입니다만 사석에선 제가 더 대포빨이 셉니다. 자, 이제, 이제 이, 이 노동의 동지, 우리 저기 현대자동차 민주노총이라서 공식적으로 지지하지 못하지만 저를 지지하는 애틋한 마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갑을오토텍 노동자 동지께서 강훈식이 꼭 됐으면 좋겠다라고 저한테 지지의 문자를 보낸 것은 민주노총 금속노련이라 할지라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위해서 이겨야 되느냐? 우리 노동자들이 갖고 있는 절박함 때문입니다. 그렇게 팔 년 동안 경제를 망쳐놓고 실패해놓고도 이제 노동악법을 통과시키려고 했었습니다. 이제 십오 일 후에 새로운, 십삼 일 후에 새로운 국회의원이 뽑히고 새로운 의회가 구성되면 박근혜 대통령이 또 노동악법을 통과시키겠다고 이야기할 겁니다. 아마 그런 절박함을 막아야 되겠다. 우리가 절박한 마음으로 정의당 후보를 내지 못했고 진보당 후보, 후보를 내지는 못했지만 민주당 후보가 나서서 이 문제 해결해달라, 노동악법 막아달라라고 이 자리에 나와신 걸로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육 년 전에 안희정 도지사를 만들었을 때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십이 년 전에 양승조를 뽑았을 때 알고 있습니다. 사 년 전 박완주, 박수현을 뽑을 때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 복기왕 시장을 뽑을 때 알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민주당은 사십 대의 역동적인 힘으로 팔을 들어엎는 역동성으로 이길 수 있었다는 확신에 있습니다. 동의할 수 있습니까? 자, 이제 저 강훈식이 이십 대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아산을 안희정 도지사와 함께 복기왕 시장과 함께 대한민국의 중심에 다시 세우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